모든 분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뜨겁게 박수 한번 쳐주시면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요. 이것으로 1부를 마치고 2부 사회자 소개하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탤런트이신 우리 김동철 우리 탤런트님 나오시죠. 그리고 서울대학교 서울문화대학교 교수님이신 우리 김미자 교수님 나오시면 감사하겠어요. 자, 나오시고 우리 오솔길 나오시죠. 자, 그럼 우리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고 듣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